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은 거의 신차급의 정말 새차 컨디션의 차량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쏘나타 차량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이 차량의 트림은 현대 쏘나타 이 점 영 프리미엄 패밀리 차량이고요. 앞쪽에서 컬러 보시면은 약간 다크 그레이 컬러 차량인 거 보실 수 있고 은은한 펄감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무려 삼천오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차량이에요. 보시면 엠블럼 상태, 그릴 상태 아주 깨끗하고 그다음에 아래쪽에 덕트 부분이나 이런 상태도 당연히 너무 깨끗하고요. 이 차량 용도 변경도 없고 사고 이력도 없고 단순 수리 교체 부분 아예 없는 차량입니다. 휠 상태 보시면은 휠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디자인도 굉장히 독특하고 예쁜 편이고요. 십칠 인치 휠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으세요. 정말 가에 어떤 기스도 찾아보기 힘들 만큼 아주 상태 양호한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타이어 tread 보면은 타이어 tread도 뭐 거의 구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 그리고 휠 상태 아주 양호하고 뭐 사이드 미러나 이런 부분들, 손잡이 부분 이런 부분들 전혀 기스 하나 없어요. 음, 상태 아주 양호하고 뒤쪽 휠 보시면은 역시나 네, 상태 아주 양호하고 타이어 tread도 육안으로 봤을 때도 타이어 상태가 그냥 거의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뒤쪽에 이제 리어 램프 이런 부분들도 체크 한번 해보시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트렁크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 내부 보시면은 아주 널찍하게 디자인 들어가 있고 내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수납 공간, 타이어 수리 키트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상태 아주 양호하고 그러면 이 열로 한번 가볼게요. 아, 네, 이쪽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이 열로 갈게요. 어, 네, 보시면은 뒤쪽 휠 상태도, 어, 휠 상태, 타이어 tread 상태 거의 양호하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거의 도심에서 정말 근거리 위주로만 살살 운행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앞쪽에 휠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 사이드 미러 이런 부분들도 너무 깨끗하고요. 이 열로 한번 가볼게요. 음. 이 차량 내부에 제가 타보면은, 어, 아직까지 너무 새차 냄새가 진짜 나는 차량이고 곳곳에 이런 비닐 같은 것도 전혀 안 떼고 이렇게 관리한 차량이고요. 중앙에도 보시면 중앙에는 에어 벤트 두 개 자리하고 있고 아래쪽 하단에는 급속 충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이드 선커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좀 더 프라이빗하게, 어, 주행, 에, 이동거리, 이동하실 때 프라이빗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 이런 부분들도 전혀 비닐 안 뗀 상태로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것도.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가 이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보시면은 컵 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그냥 딱 봐도 너무 새 차 같아요. 보시면은 그냥 너무 새 차 같고 거의 어, 이용을 안 하셨던 것 같습니다. 뒤쪽에 착석을 많이 안 하셨던 것 같고요. 공간 같은 경우도 어, 이 정도면은 꽤 legroom도 진짜 여유가 있고요. 헤드룸도 아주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 리어 선 커튼도 들어가 있고요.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거의 신차급의 새차급의 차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조사 보증기간 당연히 남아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옵션을 제가 확인해 봤는데요. 옵션이 스마트 센스 패키지, 네. 현대 스마트 센스 투 육십오만 원 상당의 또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보시면은 중앙에 이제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삼천오백오십오 킬로미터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 핸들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핸들 조향 장치, 차간거리 유지 장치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어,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차선 이탈 경보 장치도 들어가 있고요. 버튼 상태 아주 양호한 편이고, 그다음에 사이, 어, 전동 사이드 미러 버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중앙에 이제 센터 fascia 보시면은 위쪽에 내비게이션 화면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곳곳에 네, 스티커 전혀 안 뗀 상태로 관리 잘 되어 있고 터치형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 이야기. 터치 상태 감도 아주 좋습니다. 보시면 감도 아주 좋은 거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메뉴 한번 보면요. 뭐 현대 카플레이라던가 뭐 폰 프로젝션 이런 거 이용하실 수, 블루링크 이런 거 이용하실 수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중앙에 보시면은 에어컨 공조 시스템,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이고요. 아무래도 이천이십일 년식이다 보니까 모든 거의 다 대부분의 이제 메뉴들이 터치형으로 들어가 있어서 너무 고급스러워요. 핸들 열선 버튼도 들어가 있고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유에스비 급속 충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차키가 지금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 차, 차키 쉐어하시기 너무 좋고요. 차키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화질 아주 좋은 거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어, 클러스터 부분에 커스텀, 그리고 스포츠, 컴포트, 에코, 스마트 이렇게 다섯 가지 모드로 주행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도 지금 스티커 전혀 안 뗀 상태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안쪽에 armrest 공간도 너무 깨끗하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룸미러 상태 체크해 주시고, 그다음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에 뭐 램프 상태나 이런 거 다 너무 새 차량이고 블루링크 이용하실 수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어, 뭐 시트 같은 경우도 당연한 말이지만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의 가격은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정말 그냥 아예 새 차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뭐 휠 상태, 타이어 트레드, 실내 공간 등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